카톡에 들어가서
여기, 여기.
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. 여기에서 이 사진을 이 사진을 이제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거?
응. 그, 어, 그거를 해야 돼, 프로필.
프로필 편집. 프로필 편집을 해서
응.
여기에서 요거 요거 사진기를 눌러가지고
그래, 그래 하는 건 알아.
그래가지고 여기 앨범에서 사진 선택을 해서, 응?
응.
그래서 무슨 사진을 넣을까? 아무 사진이나 넣어볼까?
사람 없는 거는 거리 넣, 거리.
사람 없는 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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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 이거 넣을게요.
응, 너 이제, 응, 너,
이거를 이거 넣어볼게요. 이거 확인. 이렇게 넣었잖아.
응.
완료를 눌러. 완료를 넣으면은 이제 이렇게 한번 누르면 여기가 나 이제 나오잖아요. 이제 이렇게 나오죠. 이제 지금 들어갔죠, 이제. 그죠? 자, 봐봐요.
그 어째가 그런 거라.
여기 나오죠. 지금 이제 나오죠.
응.
예? 이제 그동안 안 나왔었잖아.
아니, 넣는 거 이제 되는데, 이제 그래 된다고?
돼요, 돼.
뭐 해가지고 안 됐는데?
여기 여기 프로필 내 홈에 공유 있잖아요.
어,
프로필에서 변경한 내용을 내 홈에서 볼 수 있습니다. 프로필 배경사진 및 동영상 이렇게 돼 있잖아.
어,
이게 지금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돼 있죠. 근데 아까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.
어, 예.
이렇게 막아놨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 나는 딴 사람이 보, 그런 거 보는 거 원하지 않는다.
아,
이 표시요. 이거는 아 나는 딴 사람하고 같이 보고 싶다.
아, 거기라?
예, 요거 요거만 바꿔놓으면 되는 거예요. 이게 휴대폰이 안 좋아서 이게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. 됐잖아 이제. 그죠? 한번 해보세요. 되나 안 되나. 아, 다행이다. 그거
응? 그래가 뭐예요?
사진 바꿨어요?
아니, 바꿨는데, 안, 원래 눌렸어.
예. 완료를 눌러야지. 완료. 어, 눌렸죠? 예. 그 다음에 확인해 봐봐요. 이제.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.
응, 응.
봐봐요. 그죠? 지금 앞에 사진 한 장이 들어갔지? 그잖아요. 그죠?
어, 그래가지고 이래가지고,
음. 이제 된 거요.
된 거.
예.
이상하네.
이상한 게 아니라 제가 그거를 푸른 거잖아요. 막혀 있는 거를.
아이, 됐겠지 뭐.
응?
됐겠지.
다행이죠?
다행이 아니라 이상해.
아니 지금 안 되는 걸 되게 해줬잖아 지금.
아, 했는데.
뭐 또 또 뭐 뭐가 안 되는데? 다 되게 해, 해줬구만은 참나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
예, 예, 예.
됐어. 내가